오케이, 유바님 들어오세요. 아니, 아니, 니마! 아니, 니마! 지금 님 자리 없음. 님 자리 없음. 아, 내가 나갈 걸 그랬나? 아니, 나도 해야 돼. 나도 안 했어. 이 점 삼이 삼 점 사 강태함. 존나 쾌감. 님들은 이거 못하지? <laughs> 레알 희귀 장면이래. 아니, 십오 종 해야 된다. 십오 종 기다려라. 또 기또 기또. 왜 장궁으로 옴 사제로 와야지. 입문이잖아요. 입문부터 어려움까지는 나도 버스 태워줄 수 있어. 지옥 안 가요? 아, 이거 입문부터 매혹까지 간다니까. 이 점 육이라고 나. 나도 버스 좀 태워주자. 아, 잠깐만. 담양님 있으면 내가 어떻게 뭐 사제 갖고 와줘? 딱 말해봐. 사제를 주소해봐. 링크를 주세요 해봐. 아, 맞다. 기사님이시지. 아, 제가 사제로 좀 바꿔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, 제가 잠시 미쳤나 봅니다. 링커 꽂는 게 아마 빨리 끝날 겁니다, 여러분들.